안녕하세요, 하이드입니다. 하이염. 저번에 해몽 설명하면서 음양오행론을 살짝 다뤘죠. 음양의 대전제, 어떤 현상으로 누군가는 벌고 누군가는 잃는다고 했어요. 내가 당근에서 시계를 파는 동시에 시계를 사는 사람이 생기는 거죠. 모든 걸 대립되는 음양의 상호작용으로 이해해 볼 수 있다고 했습니다. 재물운도 똑같아요. 부자 되는 법 영상에서 제가 일간별로 어떤 글자들이 있으면 부자 될 수 있는지 알려드렸죠. 돈을 버는 사람은 특정 글자가 갖춰진 거고 돈을 쓰는 사람은 그게 없는 거라고 했는데 이런 댓글들이 많더라고요. 그래도 사주에 좋다는 글자가 좀 있으면 기분이라도 좋을 텐데, 그쵸? 뭐 자기 현실은 어떻든 간에 없는 글자에 대해서 아쉬움을 느낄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예를 들어서 강을 건널 때는 배를 타는 게 좋다라는 문장이 있다고 쳐요. 근데 내가 가진 거는 오리배밖에 없어. 그럼 망한 걸까? 뭐 우리가 배가 없다라고 하면은 포기하고 아무것도 안 할 수도 있겠지만 저라면 오리배를 같이 저을 사람을 찾을 것 같아요. 내가 힘이 부족해도 옆에서 이 오리를 잘 돌봐갖고 운전을 잘해서 뭐 이렇게 보트처럼 태워줄 사람이 있다면 제가 가진 게 오리배여도 강을 편하게 건널 수가 있잖아요. 뭐 어찌됐건 배의 용도는 강을 건너는 것 뿐이니까 오리를 타던 배를 타던 강을 건너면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없는 글자에 연연하기보다는 가진 글자를 최대한 잘 쓰려고 노력하는 게 훨씬 낫습니다. 그래서 오늘 준비한 사주 비기 성공 스킬은 바로 오행별 개운법입니다. 먼저 내 사주에 어떤 게 왕한지, 즉 오행의 영향이 강한지를 알아야겠죠. 세 개만 보면 됩니다. 일단 첫 번째, 본인 일간, 두 번째, 많은 오행, 세 번째로 왕한 오행이에요. 많은 오행은 내 팔자에 무슨 색이 가장 개수가 많은지를 보는 거예요. 개수예요. 많다는 개수. 속궁합 미리 보는 방법에서 찝어드렸는데 오행은 3칸 이상부터 많다고 보시고 하나 정도면 적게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어떤 오행이 왕한지 보면 되는 거예요. 사람들이 제일 어려워하는 것 중에 하나가 많은 거랑 왕한 거랑 그게 그거 아니냐 뭐 이런 얘기를 많이 하시는데 이거는 사주의 근간이 되는 얘기예요. 사주에 빨간색이 많은 거랑 빨간색이 왕한 거는 완전히 다릅니다. 화가 뭐 예를 들어서 이렇게 있는 팔자가 두 개가 있다고 쳐요. 그러면 둘 다 비슷한 구조가 아닐까 하는데 한 사람은 겨울에 태어났고 다른 한 사람은 여름에 태어났다고 해볼게요. 전자는 남들 다 추울 때 화가 두 개 있으니까 좀 따뜻하게 지낸다는 거고, 후자는 여름인데 화가 두 개 있어서 지나치게 더운 거예요. 그러니까 뭐가 더 왕한지는 이 여름에 화가 투간한 애가 훨씬 왕합니다. 비교가 할 수 없을 정도로. 그래서 이 앞에 케이스에 해당하신 분은 그냥 화오행이 많다. 오른쪽에 해당하시는 거는 화오행이 왕하다예요. 투간 안 하는 것도 계절 중심으로 일단은 보셔야 돼. 근데 특정 사주들은 막 색깔이 막 복잡해갖고 막 뭔지 모르겠는 사주들은 그건 진단을 그냥 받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기가 그 구조를 보긴 좀 어려워요, 초보자분들께서. 근데 일단은 색깔이 뭐 명확한 분들이 꽤 있으시니까 이거 보시면은 아실 것 같고요. 그러니까 뭐 퉁쳐서 정리를 하면 특정 오행이 많아도 이 사주를 둘러싼 계절의 영향이 가장 크다. 그래서 많은 오행이랑 왕한 오행을 구분해서 생각하면 좋습니다. 아무튼 어떤 오행이 왕한지 아는 방법 중에 제일 쉬운 건 계절을 보는 거예요. 첫 번째로 봄생인 사주, 인묘진월이면 목오행이 왕한 겁니다. 월지 자리에 인묘진이 봄생이죠. 두 번째로 여름생, 여름생이면 화오행이 왕합니다. 계절로는 4월, 5월, 미월. 근데 미월이시면 그냥 토오행이 왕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진술충미 중에서 미오행만 그래요. 미토만. 다음으로 월지에서는 신유술이 있으면 가을생이고 금오행이 왕한 거예요. 마지막으로 해자축은 겨울생이고 수오행이 왕한 겁니다. 됐죠? 이 계절이 말하는 거랑 비슷한 개념이에요. 근데 오늘은 거기에 자기 오행이 몇 가지 덧붙였을 때 얘기를 하는 겁니다. 일간이랑 월지 보시고 어느 색이 얼만큼 있는지도 보면 자기 팔자에 어떤 오행이 영향이 제일 강한지 감을 잡을 수 있을 거예요. 그거 바탕으로 오행별 영상 골라보면 되겠죠. 팔자에 금이 강한 분들을 개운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금이라는 것은 계절로 치면 가을이에요. 가을은 뭐다? 수확의 계절, 결실의 계절이다. 결실이 나왔다는 게 확정됐잖아요. 그럼 뭐냐고 이게 생각해보자. 결실이 나온 계절이잖아요. 그러면은 다른 사람들이 야, 너 뭐야, 왜 이렇게 결실이 많아? 너 그만큼 가지고 있는데 나도 줘 하면서 달라는 사람이 주변에 붙겠죠. 지가 가을이라는 건 지만 가을이라는 거잖아요. 그래서 금이 강하다는 건 주변에서 나한테 요구하는 게 졸라 많다는 거예요. 자연스럽게 남을 위해 나가는 뭔가가 많아지겠죠. 그게 돈이던 뭐던 마음이던 뭐 신경이던 많이 나가요. 이게 이거 했더니 저거 해라 이거 해라 그럴 거면 지가 하지, 계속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금들 그 외에 우리가 깨톡 같은 걸 하다 보면 기프티콘을 받으면 어쩔 줄 모르는 사람들 있잖아요.
금이 강하면 자기가 받는 것보다 주는 거에 익숙합니다. 그래서 돈을 많이 벌어도 가족한테 주려고 하고 주변에 좀 베풀려고 하고 그러는 분들이 많아요. 그게 금전이 아니더라도 마음이더라도 나누려고 합니다. 이게 왜 그러냐? 타인과 더불어서 행복하게 살려는 게 금이라는 거 오행 자체의 본질이에요. 결실이기 때문에 풍족하잖아. 그래서 받는 것보다 주는 게 익숙하기 때문에 금이 강한 팔자가 소위 호구들이 대단히 많아요. 문제는 뭐다? 누가 호구인지 모르면 지가 호구죠? 그게 금이다. 그리고 금이라는 거는 목을 극하는 거잖아요. 여러분들 사주 이것저것 보시니까 금극목 정도는 들어보셨을 거 아니에요? 이거는 금 입장에서는 가을이니까 가을, 겨울, 봄 이렇게 넘어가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목이라는 미래 잠재적인 가치에 금이라는 투자금을 미리 내는 거라고 해석할 수가 있어요. 투자할 때 존버라는 말이 있잖아요. 가능성에 투자하면서 기다려주는 그런 거. 그래서 금이 강한 사람들은 이 기다림에 대한 이해심이 강합니다. 근데 그러다 보니까 탁상공론 같은 걸 많이 하게 돼요. 미래에 뭔가 된다라는 게 현실에는 없는 거잖아요. 완벽하고 이상적인 이야기나 이론상의 것들에 기반해 갖고 존버하는 걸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간혹 금이 강한 분들이 하는 얘기들을 보면 막상 해볼 때 안 될 만한 것들, 비현실적인 게 많아요. 그런 게 티는 잘 안 납니다. 이 부분을 보면 토랑 비슷하죠? 왜 비슷하냐? 토가 금을 생하니까. 비슷하지만 금은 티나지 않는다. 왜? 금은 음이기 때문에 티가 잘 안 납니다. 금극목은 또 이렇게 해석해 볼 수 있어요. 목이라는 싹을 품어서 키운다기보다는 안 되는 싹을 자른다는 거예요. 될 놈은 되고 안 될 놈은 안 된다. 근데 이제 안 될 놈이면 꺼지라는 거지. 자기 세계가 대단히 잘 짜여져 있어서 주변을 내 품에 안을 수는 있어도 그들 스스로 성장하게 하지는 못해요. 그래서 사주에 금이 강하면 내 눈에 거슬리는 사람들의 입지를 좀 줄이려고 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병먹금이라고 하죠. 먹이를 안 주려고 하는 경향이 좀 있으세요. 자, 여기까지 금이 강한 팔자들 특징을 알아봤는데, 그럼 이런 분들은 어떻게 해야 부자 되고 더 잘 사는지 알려드릴게요. 자, 재물운 개운법 네 가지 규칙 중에서 첫 번째는 바로 시작은 창대했지만 끝은 미약한 거. 유시무종을 경계해라. 금이 강한 분들한테는 결실을 빨리 얻어야 한다는 강박이 있어요. 그래서 발전이 너무 늦으면 이건 못 기다려. 그래서 다른 데로 전향하거나 쉽게 포기하기가 쉽습니다. 이상하죠? 사람은 잘 기다리면서 결실은 못 기다리는 거. 결실을 기다리지 못하고 무리한 도전을 할 수 있으니까 이걸 경계하시면 좋아요. 두 번째로 주변을 너무 쳐냅니다.
금이 강한 분들은 호불호가 좀 세요. 내가 싫어하고 받아들일 수 없는 사람들은 못 받아요. 내가 왜 굳이 얘를 감당해야 돼? 이런 생각을 종종 하실 건데 이게 왜 개운법이냐? 용납할 수 없는 사람들은 세상에 차고 넘쳤다는 거죠. 호불호대로 사람 가리면 성공하기 어려우실 겁니다. 사주가 아니더라도 어느 정도 상식상의 얘기죠. 사회에서 성공하고 부자도 되려면 마음을 좀 넓게 가지시라. 내가 볼 때 좀 모질이어도 존중할 필요가 있습니다. 세 번째로 쓸데없는 일에 목숨 걸지 마시라. 금이 강하면 대체로 똑똑은 해요. 아까 말했듯이 이상적인 걸 추구하는 경향이 있어서 그닥 현실적이지 않을 것 같지만 실행력이 되게 좋아서 현생을 열심히 사는 그런 느낌입니다. 뭐든 쉽게 잘 시작해요. 하지만 여기서 주의할 점은 뭐냐? 실행력이 좋아도 마무리가 부족할 수 있다. 아까 말했죠? 실행력이 너무 좋다 보니까 별 5만 가지를 실행만 졸라게 합니다. 계속 실행해. 아무 쓰잘데기 없는 일에도 몰입을 해갖고 막 시간을 소모하고 이런 짓들을 해요. 주의하셔야죠. 돈 벌어야 돼요. 무슨 이상한 뭐 뜨개질 동호회 들어가서 뜨개질만 졸라 뜨개질만 해. 뜨개질만 계속 해가지고 막 사람들 나눠주고 이런 거 크게 의미가 없다는 거죠. 왜냐면 오늘은 뭐다? 개운법이 부자 되는 법. 뜨개질에서 언제 부자 되냐고. 금이 강한 분들의 재물운 개운법 마지막 규칙입니다. 다른 사람과 함께 하세요. 이때 함께 하라고 했다고 너무 잘해주고 내 거 갖다 바치고 그런 거 아니에요. 금이 강하면 호구되기 쉽다. 주는 것에 익숙하다고 했죠. 내가 호구가 되지 않도록 간격을 조절하면서 함께 합시다. 금이 강한 사람들이 인간관계에 문제가 있다면 대체로 너무 가까이 가서 내지는 너무 멀어져서예요. 적당한 거리두기를 잘 못해요. 이건 토가 강한 사주랑도 유사한 부분인데 차이가 금이 강하면 내가 뛰어나니까 상대적으로 주변이 노력을 덜한 것처럼 보인다는 거예요. 근데 상대는 충분히 노력을 다했는데 금이 강한 사람으로 인해 그렇게 보여지고는 하는 거죠. 왜? 금은 계속 실행을 졸라 하니까. 계속 뭔가 노력해 보여 그냥. 어쨌든 그래서 옆에 있는 사람들의 노력을 폄하하거나 그 사람들이 잘 못 따라오거나 하는 것도 폄하해서도 안 되고 자기가 모든 걸 다 실행해서 처리하려고 하는 게 비효율적일 수도 있다는 점 인정하시고요. 그런 점을 잘 보완하시면 팀워크에도 도움이 많이 되실 겁니다. 여기까지 금이 많은 사주였습니다. 자, 여기까지 특정 오행이 강한 사주, 좀 치우친 팔자가 성공하려면 명심할 규칙을 알려드렸어요. 행동 매뉴얼이 생각보다 구체적이지 않나요?
인간관계 처세술이라고 생각하셔도 되니까 일반적인 사회생활이 아니어도 자기가 성공하는 데 있어서 참고하시면 도움이 되실 겁니다.
8582님 슈퍼채팅 10,000원 감사합니다. 너무 잘 들었어요. 감사합니다.
조직에서 대하기 어려운 사람이 있다면 그분을 이해하는 데 참고해도 좋을 것 같아요. 침대 방향을 바꾸면 대박 난다 뭐 이런 거 기대하셨으면 실망 많이 하셨을 텐데, 혹시 뭐 사주에 화가 강하면 목을 들여라, 식물을 키우면 재물이 들어온다 뭐 이런 거 기대하셨을 수도 있겠네요. 저희 채널 스태프 중에 화왕하신 분이 있거든요. 식물 키우는 거 좋아해서 이런저런 거 사 모으던데 얘가 부자가 됐을까요? 얘는 거지입니다. 그러니까 자기 팔자에 애정을 갖고 이걸 어떻게 뽕을 뽑을지 고민하셨으면 좋겠어요. 내 사주가 부자 팔자보다 돈을 쓰는 팔자에 가깝다면 전략적으로 돈을 쓰면 되죠. 10만원어치 밥 사주고 욕을 처먹기보다는 10만원어치 밥 사주고 100만원짜리 정보를 얻어내면 됩니다. 어차피 돈을 쓰는 게 정해져 있다면 그걸 어떻게든 써서 아웃풋을 뽑아내면 되는 거 아닐까 싶어요. 미신에 가까운 쉬운 방법들에 혹하지 마시고 구체적인 전략을 짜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런 과정에서 조금이나마 도움이 된다면 좋겠네요. 여러분들이 이 기초 수업들을 열심히 공부해서 수준이 높아진다면 제가 어려운 처세술도 알려드릴 거예요. 그럼 진짜로 수업 끝. 다들 부자 되세요. 언제나 그렇듯 복채는 구독과 좋아요, 댓글로 받겠습니다. 빠이염.